안녕하세요, 통도사댁입니다. 산책길에 또 왕고들빼기를 발견했습니다. 이거는 그야말로 왕왕 고들빼기인데요. 횡재했습니다. 오늘도 왜 이렇게 제 눈에 이 왕고들빼기가 자꾸 보이는지 안 꺾을 수가 없어요. 드시는 분이 없나? 하긴 동네 분들한테 꺾어드려도 모르는 거라고 안 드시는데 어떻게 어떻게 왕고들빼기를 모르는지 저로서는 이해가 안 가요. 제가 다 먹을 수도 없고 보이는데 안 꺾을 수도 없고. 주말에는 지난번에 실패한 김치를 도전해보든지 겉절이를 담아보든지 해야겠어요. 저는 매일 그냥 된장찌개, 아니 된장에 찍어서 먹고 있거든요. 여러분들도 지금 제철인 왕고들빼기 드세요. 유액이 흘러넘칩니다. 사포닌 덩어리예요.